안녕하세요. 이호선 이차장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있으시죠? 저는 방송대회를 끝내고 나서 이제 좀 한가해졌는데 그때 때마침 장염이 걸리게 되었습니다. 아, 장염에 걸렸는데 왜 걸렸냐고 물으시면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갑자기 걸리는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고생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장염에 걸리면 저는 약한 장염, 뭐 큰 장염 이런 거 없이 그냥 엄청 아픈 큰 장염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장염에 걸리면 휴가를 씁니다. 그래서 휴가를 쓴 지 지금 이 일째이고요. 휴가가 <laughs> 너무 아까워. 너무 아깝네요. 아휴. 어떤 분은 장염으로 뭐 휴가를 쓰냐고 많이들 하실 텐데, 제가 한 번 운행 나가면은 적어도 한 네 시간 정도 갇혀 있잖아요. 네 시간 정도 갇혀 있으니까 이게 자칫 그게 조절을 잘 못하면 큰 불상사가 나서 휴가를 썼고요. 지금 화장실도 이 호선은 사실 실질적으로 이용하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에요. 만약 제가 배가 너무 아파서 오 분이라도 있다면 뒤에 있는 열차들이 계속 막히겠죠. 그래서 저 때문에 수백만 명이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이 지연받고 지각하고 그런 고통을 드리기 싫으니까 그냥 제가 휴가를 쓰는 편입니다. 만약 제가 타호선 같으면은 이제 회차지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회차지에서 약 그래도 한 오 분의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거기서라도 해결을 어떻게 할 텐데, 이 호선은 이제 성수에서 반복하는 순환이다 보니까 사실 화장실이 있어도 이용하기가 매우 힘듭니다. 차 안에도 있긴 한데요. 이거를 진짜 제가 쓰면 정말 현자 타임도 많이 오고, 장염인데 이게 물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물을 또 컨트롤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냥 휴가를 쓰는 게 낫겠다라는 게 저의 판단이었어요. 사실 제가 입사 초반에 배가 너무 아픈데 그냥 휴가를 안 쓰고 휴가 아끼려고 하다가 그냥 출근한 적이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이제 봉투를, 배변 봉투라고 있는데 그걸 이제 다섯 장을 들고 나가면 괜찮겠지라고 해서 다섯 장을 다 받아가지고 나갔는데 그걸 다 써버린 거예요. 한 바퀴 도는 동안에. 그리고 나서 이제 화장실도 갔는데 거기서 이제 또 해결이 안 된 거예요. 또 너무 긴장을 하니까. 그래서 봉투가 이제 없는 상황에서 이제 홍대 입구랑 충정로 쪽에 이제 그 청소하시는 어머니가 있는데 거기서 휴지 좀 많이 받고 또 봉투를 받아가지고 거기서 또 해결했는데 또 이제 그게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옆에 있는 선배들한테 봉투 좀 있냐고 물어봐서 겨우겨우 두 바퀴를 돌았던 적이 있습니다. 그때 진짜 그 이후로 트라우마가 생겼던 것 같아요. 그 이후로 열차 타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휴가를 또 쓰게 됐고, 차 탈 때 막 배도 안 아픈데 계속 배 아픈 느낌이 나고, 막 자칫 잘못하면 내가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배가 안 아픈데 차 탈 때마다 배가 너무 아픈 그런 트라우마가 생겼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그냥 그런 트라우마 겪지 않으려고 휴가를 쓰게 됐습니다. 아, 뭐 여태까지 해온 저의 행실도 사실 장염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에게 피해를 준 것도 많아가지고 사실 다른 승무원들한테도 미안한 게 많습니다. 저로 인해서 누군가는 다시 누군가 일해야 되니까요. 아무튼 아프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이 호선 이 차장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도 장염 걸려서 저처럼 고생하지 않도록 여러분도 장염 조심하십시오. 아, 그리고 제가 오늘 아픈 와중에 유튜브를 보는데 천 명이 달성하게 되었어요. 조금 위안이 되고 아픈 게 덜한 것 같아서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수익 창출은 아직 할 예정도 없고 회사한테 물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어, 아직은 수익 창출할 예정이 없습니다. 수익이 나오게 되면 저의 본분도 흐트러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 때문이죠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오백 명 이벤트 했을 때 카톡 드린 분이 있었는데요. 제가 핸드폰을 플립으로 바꾸고 나서 카톡을 재설치했는데 그분 연락처가 사라졌거든요. 그때 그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시 연락해서 사은품 보내드릴게요. 그때 사은품 둘 다 왔거든요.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꼭 댓글 남겨주십시오. 네, 여러분 장염 조심하시고요. 잘 지내세요. 이제 자주 올게요. 이호선 이차장이었습니다.